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 아침입니다. 6월 14일 토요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71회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KBO 2경기, 두산 키움, SSG 롯데, J1리그 1경기, 가시마 산프이로, K리그1 1경기, 수원FC, FC 안양, MLB 1경기, 보스턴, 뉴욕 양키스 경기에서 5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제는 야구가 4경기 모두 취소되고 또 한 경기는 강국 콜드게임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제가 오늘 일기예보를 확인해 보니까 오후에는 위에 지방에 비가 안 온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두산 키움, SSG 롯데 이렇게 윗지방 경기도 두 경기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첫 번째 경기에 두산 키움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1.80, 1.72에서 키움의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두산이 25승 3무 39패 9위, 키움이 20승 2무 48패 10위, 최하위와 9위의 대결입니다. 최근의 흐름은 키움이 좀 더 낫습니다. 두산은 5연패 빠져있고 최근에 5경기 키움은 1승 1무 3패, 거기서 거긴데 그래도 키움이 조금 더 나은 흐름이고 어제 하루 쉬고 나오는 부분에서는 키움이 훨씬 더 좋은 경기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키움에서는 불펜 자원들이 어제 하루 쉬었던 부분이 오늘 경기 자신감을 갖고 경기에 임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선발 투수는 똑같습니다. 최승용 선수, 알칸타라 선수. 알칸타라 선수도 하루도 휴식 시간을 갖고 나오는 부분은 상당히 팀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경기도 결국은 타선의 집중력이 어느 팀이 좀 더 이루어질 수 있느냐가 관건으로 보여지는데 최근에 두산의 타선은 그야말로 최악입니다. 양의지 선수를 제외하고는 거의 적시타가 나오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알칸타라 선수에게 좀 힘든 경기 예상됩니다. 저는 이 경기 키움의 승리, 홈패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 같은 경우는 7.5 정도 기준점이 주어지는데 두 팀 다 그렇게 득점력이 활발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언더가 날 확률이 많아 보입니다. 두산 키움 경기는 홈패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200번 SSG 롯데 경기입니다. 배당이 1.75, 1.77에서 SSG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SSG 33승 2무 31패 승률 5할 1푼 6리 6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롯데가 36승 3무 29패 승률 5할 5푼 4리 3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는 SSG가 2승 3패, 롯데가 4승 1패입니다. 최근 롯데가 타선의 힘으로 KT에게 승리하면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왔고 SSG는 LG에게 2연패 당하면서 루징 시리즈를 맞이했습니다. 자, 오늘 대결 SSG 선발 투수가 김광현, 롯데에서는 감보아 선수입니다. 두 선수 확인 한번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김강인 선수입니다. 3.91 자책점 4승 6패 기록하고 있고요. 삼진 볼넷 비율이 조금 좋지 않습니다. 볼넷이 좀 많은 그런 투수고 WHP도 1.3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경기 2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연승 기록하고 있는데 점수를 좀 줍니다. 3점, 4점 주는 모습을 보였고 5월 3일 이후 6이닝 이상 던지고 있는 모습 속에서 꾸준하게 선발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상당히 있는데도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또 좋은 얘기가 들렸기 때문에 축하드리고 기본적인 능력이 있다. 그리고 또 팀에서 대우를 해준 만큼 오늘도 좋은 투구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감보아 선수입니다. 시즌 자책점 2.95 2승 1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체 선발이었는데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삼성전 첫 등판에서는 조금 흔들렸지만 키움전 그리고 두산전 좋은 흐름을 두 번 연속해서 이어가면서 이닝도 길게 끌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구, 슬라이드, 커브, 체인지업 네 가지 구종을 던지고 있고 직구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슬라이더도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쉽게 공략당하지 않는 투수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경기, 이 경기도 결국은 어느 팀이 선취점을 빠르게 낼 수 있느냐가 관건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선발 이후에 불펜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이어지는 부분이 승리할 수 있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이 경기 결국은 SSG가 불펜 마무리가 좀 더 롯데보다 낫다 보여지고 부상 선수가 많은 롯데보다는 SSG 타전이 그래도 점수를 뽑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홈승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언더 같은 경우는 기준점 8.5가 주어졌는데 두 투수가 실점에 대한 억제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감안한다면 언더를 할 확률이 많습니다. SSG 롯데 경기는 홈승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228번 가시마 산프이로 지금 배당이 2.95, 3.10, 2.11 해서 산프이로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가시마가 1위를 기록하고 있고 산프이로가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순위에서도 가시마가 좀 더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고 올 시즌 흐름도 상당히 좋은데 지금 배당이 산프이로 쪽으로 흘러 있습니다. 지금 배당이 조금은 이상한데 팀에서 주요 선수가 한두 명 들어오고 빠진다 하더라도 팀의 그런 고유적인 칼라라든지 그리고 팀의 그런 모습이 한 번에 변하진 않습니다. 올 시즌 가시마가 꾸준하게 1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가시마가 최소한 지지 않는 그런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헨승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 같은 경우는 두 팀 다 골을 기록할 수 있는 선수들이 좀 있습니다. 가시마에서는 레오 세아라 그리고 유마 선수가 좀 골 결정력이 있고 그리고 산프레에서도 저메인, 아라키 이런 선수들이 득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팀 다 한 골 이상씩은 기록할 수 있다 봅니다. 저는 이 경기 핸승 오바 배당 노리신 분들은 무승부까지 가지고 계시면서 가시마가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257번 수원FC FC 안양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2.20, 3.15, 2.75에서 수원FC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수원FC 올 시즌 3승 7무 7패 승점 16점 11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FC 안양이 6승 3무 9패 승점 21점 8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수원FC가 무승부가 너무 많습니다. 제가 이 경기 승무패에서도 말씀드렸던 경기인데 무승부가 한두 번만 승리를 가져왔다면은 수원FC가 상당히 높은 순위에 올라왔을 것 같은데, 자, 이번 경기 수원FC 입장에서는 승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입니다. 상대전적에서 4승 1패 많이 앞서 있는 수원FC고 최근 5경기에 1승 3무 1패 기록하고 있는 수원이지만 세 번의 무승부 강한 상대와 만났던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FC 안양 만났을 때 홈에서 경기라면은 좀 승리할 가능성이 많지 않나 보여집니다. 수원FC가 홈 경기에서는 그래도 조금 더 승률이 좀 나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대전을 또 3대0으로 잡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당시 1위 팀을 잡았던 수원FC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전직의 우세 속에 있는 FC 안양에게 승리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홈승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언더 같은 경우는 두 팀 만났을 때 수원FC가 2대0의 승리를 거둔 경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수원FC가 홈경기 2대0 또는 1대0으로 승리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수원FC 홈승, 언더바는 언더, 배당 노리신 분들은 햄무까지 가지고 가시면서 수원FC FC 안양 경기는 홈승 언더 햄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349번 보스턴 대 뉴욕 양키스 해외 배당입니다. 2.40, 1.61에서 뉴욕 양키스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보스턴이 34승 36패, 승률 4할 8푼 6리 기록하면서 4위, 뉴욕 양키스가 45승 25패, 승률 6할 2푼 7리 기록하면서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보스턴도 좋습니다. 4승 1패 기록하고 있고 뉴욕 양키스가 3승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보스턴이 직전 뉴욕 양키스전 상대전 적이 있었는데 두 번 연속해서 많은 득점을 거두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원정에서 10대7, 11대7 두 번 연속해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상당히 자신감을 갖고 이번 경기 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오늘 선발 투수가 보스턴에서는 헌터 도빈스 4.20 방어율 3승 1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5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뉴욕 양키스전 한 번 등판 5.40 승리 투수가 된 적이 있습니다. 자, 뉴욕 양키스에서는 로돈 선수입니다. 8승 4패 2.87 방어율 기록하고 있는데 경기당 이닝 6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보스턴전 한 번 등판해서 많은 점수를 내주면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보스턴이 직전 경기같이 타선에 집중력을 갖고 선발 투수 싸움에서는 약간은 밀리더라도 라이벌전이라는 그런 모습 속에서 홈 경기를 치른다면은 좀 더 좋은 모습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전 경기 10점, 11점 냈던 부분이 저는 우연이 아니라고 보고 최근에 보스턴이 또 상승세까지 마무리한다면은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보스턴이 승리할 가능성이 많아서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자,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투수가 직전에는 점수를 줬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6이닝에 3실점 정도 실점을 하는 투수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준점 8.5가 주어지는 그런 경기라고 보고 언더가 좀 나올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보스턴 뉴욕 양키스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토요일날 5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적중할 수 있는 토요일 되시고 또 주말 편하게들 보내십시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